또 그건 아니에요. 여기에는 이제 조금 다른 관점이 필요한데, 옛날에 데이터를 쪼개는 방식이 없었을 시절로 조금 돌아가야 됩니다. 반갑습니다. 장용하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자, 이번 시간에는 패킷에 대한 이야기를 간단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 패킷이라는 게 생각보다 다용도로 쓰이는 단어이기 때문에 컴퓨터 분야 내에서도 다양한 의미로도 사용이 되는데요. 그 중에서 이제 헷갈릴 수 있는 부분 두 가지를 한번 선정을 해봤습니다. 자, OSI seven layer에서 패킷이라는 애가 나옵니다. 보시면은 여기 패킷이죠. 자, 이렇게 일곱 개의 layer, 계층 중에 네트워크 계층의 데이터를 패킷이라고 한다. 사 계층은 segment라고 한다. 오, 육, 칠은 데이터라고 한다. 네, 이렇게 알고 계실 겁니다. 그런데 이러한 패킷이라는 단어를 어느 계층에 있는 데이터이건 각각의 이름이 아닌 다 패킷으로 부르는 경우가 있어요. 아니, 분명히 패킷은 삼 계층에 해당되는 데이터가 패킷인데 왜 모든 계층의 데이터를 다 패킷이라고 부르냐? 대표적으로 이제 버프스위트가 있죠. 모의 해킹을 위한 대표적인 tool이고, 여기서 intercept, hijacking 할 수 있는 데이터의 유형은 오, 육, 칠 계층에 해당이 됩니다. 네, 데이터라고 부르는 게 맞아요, 원래는. 그런데 다들 패킷이라고 부르죠. 그런데 실제 정확한 명칭은 HTTP 메시지라는 표현이 맞는데 다들 이러한 표현보다는 패킷 혹은 트래픽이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. 단어를 잘못 쓰고 있느냐? 또 그건 아니에요. 여기에는 이제 조금 다른 관점이 필요한데, 옛날에 데이터를 쪼개는 방식이 없었을 시절로 조금 돌아가야 됩니다. 그러니까 수십 년 전에 전화를 생각하시면 돼요. 지금도 여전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만 그때 통신 방식이 이제 서킷 통신이라 그래요. 그리고 이와 대비되는 방법을 패킷 통신이다, 이렇게 구분을 합니다. 영어로는 서킷 이렇게 쓰고, 패킷은 좌측의 삼 계층의 데이터 얘랑 똑같습니다. 패킷, 서킷 이렇게 표현이 되는데, 이 둘의 차이는 자기가 갈 길을 알고 있냐 모르고 있냐 그 차이예요. 그러니까 서킷 통신에서는 전화기가 두 대가 있으면은 이 둘 사이에 서킷이다 라고 하는 회선을 설정한다는 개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회선에는 중간에 다른 데이터가 끼어들 수가 없습니다. 전용 선로다, 그렇게 보시면 돼요. 그런데 패킷은 그게 아니죠. 예를 들어 이제는 피씨로 갑니다. PC 둘 사이에 경로들이 이미 여러 개가 있습니다. 뭐 일로 가는 길도 있고 절로 가는 길도 있고 이렇게 복잡하게 되어 있는 경로 중에 어느 경로를 갈 것인가 선택해서 이동하는 특징이 있어요. 뭐 이렇게 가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 뭐 이렇게 가는 경우도 있고 뭐 이렇게 갈 수도 있겠죠. 그래서 전용 회선이라는 개념이 아니라 다양한 경로로 목적지까지 도착을 할 수 있다 라는 개념인데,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도 있고, 두 번째는 자, 서킷 통신은 흐름입니다. 흐름. 데이터의 흐름이어서 중간에 뭘 자르고 이런 개념이 없어요. 근데 패킷 통신은 전체 데이터를 이렇게 조각을 내서 각각의 데이터를 개별 전송을 합니다. 개별 전송을 이렇게 보내서 도착을 하면은 누가 먼저 오든 상관없이 다시 조립을 한 다음에 사용하는 그러한 특징이 있습니다. 그래서 서킷 통신과 패킷 통신의 개념으로 보면은 패킷이라고 표현해도 문제가 안 돼요. 근데 이러한 관점으로 봤을 때 OSI 모델, 이 seven layer에서 이 서킷 통신과 패킷 통신을 구분하면 어떻게 되느냐? 서킷 통신은 가장 하단, 요 비트 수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반면에 패킷 통신은 이 일 계층 이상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, 조금 더 정확하게 얘기를 하자면 이 계층은 아니고 한 삼 계층 정도는 돼야 패킷이라고 불러줄만 하다 정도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런데 이러한 세부적인 구분이 아닌 패킷이냐 서킷이냐, 전용 회선이 있냐 없냐를 두고서 구분을 한다면 패킷 아니면 서킷이기 때문에 컴퓨터로 통신하는 대부분의 데이터는 패킷이라고 표현해도 틀린 말이 아닙니다. 어떻게 이제 좀 구분이 되시죠? 이러한 점을 참고하셔서 업무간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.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